부동산 경매 2025년 9월 4째주 BEST 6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여러분, 부동산 시장 불황에도 경매 시장은 뜨거울 전망입니다. 특히 고양시, 파주시 경매 물건 중 베스트 6을 엄선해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오늘 소개하는 물건들은 투자자뿐 아니라 실수요자에게도 매력적인 곳들이니 각 물건의 특징을 꼼꼼히 체크하셔야 합니다. 베스트 6. 고양 일산호수공원 가로수길 1층 상가 1억 8,415만 7천원. 저도 오늘 소개드릴 경매 물건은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 고양 일산호수공원 가로수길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세덤 내부 구조도에 따르면 내부는 약 12평 정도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7년 9월 25일이며 엘리베이터는 7대, 주차는 총 478대 가능합니다. 지하철 3호선 주엽역까지는 도보 11분 거리이며 GTX 킨텍스역까지는 도보 15분 거리입니다. 비슷한 평수 일산 가로수길 다른 상가는 1억 4,511만 원에 매각되었습니다. 일산 가로수길 1층 상가 시세는 매매 2억 5천만 원, 임대 보증금 1천만 원, 월 50만 원입니다. 마리의 매각명세서상 임차 내역은 없습니다. 베스트 파주 연풍 양우내안에 에코하임 24평형 1억 5,750만 원. 오늘 소개드릴 경매 물건은 경기도 파주시 파주읍 양우내안의 에코하임 24평형 109동 1503호입니다. 베레 내부 구조도에 따르면 거실, 주방, 방 3개, 화장실 2개, 주차는 세대당 1.09대입니다. 연풍초등학교까지는 차량 3분 거리이며 경의중앙선 파주역까지는 차량 9분 거리입니다. 비의 동일 평수, 최근 낙찰가는 1억 7,556만 601원입니다. 배 등기상 소유자는 2022년 2억 2,736만 1,000원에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실거래가는 매매 2억 2,736만 원입니다. 현재 시세는 매매 1억 8천만 원, 전세 1억 5천만 원입니다. 마리의 매각명세서상 임차 내역은 없습니다. 베스트 4. 일산 해피빌 다세대 주택 7,840만 원. 다음도 오늘 소개드릴 경매 물건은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덕이동 해피빌 다세대 주택 1동 402호입니다. 서본의 내부 구조도에 따르면 거실, 주방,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4년 12월 29일이며 주차는 세대당 1대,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덕이초등학교까지는 차량 4분 거리이며 GTX 운정중앙역까지는 차량 7분 거리입니다. 공동주택 공시가격은 9,660만 원이며 보증보험 한도액은 1억 2,171만 6천 원입니다. 최근 실거래가 매매 1억 5,300만 원입니다. 동일 다세대 주택 시세는 매매 1억 5천만 원입니다. 주택도시 보증공사는 보증금 1억 5,500만 원 배당 요구를 하였으나 잔존 보증금 반환 청구권을 포기하였습니다. 베스트 3. 파주 성우뜰안에 다세대 주택 1억 1,711만 원.
오늘 소개드릴 경매 물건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 성우뜰안에 다세대주택 105동 301호입니다. 서본의 내부 구조도에 따르면 거실, 주방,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6년 4월 4일이며 주차는 세대당 1대 엘리베이터 이용은 가능합니다. 지산초등학교까지는 차량 7분 거리이며 경의중앙선 야당역까지는 도보 11분 거리입니다. 공동주택 공시가격은 1억 1천만 원이며 보증보험 한도액은 1억 3,860만 원입니다. 최근 실거래가 매매 2억 7천만 원입니다. 동일 브랜드 빌라 시세는 매매 1억 8천만 원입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는 보증금 2억 원에 대하여 배당 요구를 하였으나 잔존 보증금 반환 청구권을 포기하였습니다. 베스티 중산마을 3단지 일신아파트 24평형 1억 7,710만 원. 던도 오늘 소개드릴 경매 물건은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중산동 중산마을 3단지 일신아파트 24평형 305동 604호입니다. 머리 내부 구조도에 따르면 거실, 주방, 방 2개, 화장실 1개 주차는 세대당 0.85대입니다. 고봉초등학교까지는 도보 7분 거리이며 경의중앙선 일산역까지는 차량 8분 거리입니다. 보리 동일 평수, 최근 낙찰가는 2억 1,823만 7천 원입니다. 보이 등기상 소유자는 2021년 3억 500만 원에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실거래가는 매매 2억 5,100만 원 전세 1억 9천만 원입니다. 현재 시세는 매매 2억 4천만 원 전세 1억 6천만 원입니다. 마리의 매각명세서상 임차인은 없습니다. 경매 입찰 백마역 중앙하이츠빌 35평형 2억 6,600만 원. 오늘 소개드릴 경매 물건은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풍동 백마역 중앙하이츠빌 35평형 103동 103호입니다. 머리 내부 구조도에 따르면 거실, 주방, 방 3개, 화장실 2개 주차는 세대당 1.12대입니다. 풍산초등학교까지는 차량 5분 거리이며 경의중앙선 백마역까지는 차량 3분 거리입니다. 마리의 동일 평수 최근 낙찰가는 3억 3,339만 원입니다. 최근 실거래가는 매매 3억 6,700만 원 전세 2억 원입니다. 현재 시세는 매매 3억 4천만 원 전세 2억 7천만 원입니다. 마리의 매각명세서상 임차인은 없습니다. 전입세대 확인서에는 등기상 소유자만 전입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상담은 해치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2025년 9월 23부터 24일 파주시, 고양시에서 주목할 만한 경매 물건을 살펴봤습니다. 각각의 장단점을 잘 파악해 물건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경매 투자는 시세조사와 권리 분석이 필수이니 전문가의 조언을 반드시 참고하세요. 여러분이 가장 관심 있는 경매 물건은 무엇인가요? 아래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추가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경매시장 소식을 빠르게 전달해 드릴 테니 기대해주세요. 모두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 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